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씨에이치다이렉트 가족 여러분, 예, 씨에이치다이렉트 사업자 대표 엄동욱 반갑습니다. 자, 바쁘게 달려오는 4월도 이제 상반부가 지나가고 있고요. 이제 하반부로 넘어가려는데, 여기 배경화면처럼 바깥에 벚꽃이 이제 다 피고서 많이 지고 있죠. 주중에서 이제 아들이 논산 훈련소를 입소하는 덕분에 오랜만에 논산을 다녀왔습니다. 근데 논산 가니까 이미 벚꽃이 다 피고 지고 있었고, 서울로 올라오니까 서울은 이제 막 만개하고 피기 시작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계절이 지나서 지나서 4월달 정말 봄의 계절이 제대로 왔고요. 확 이렇게 피는 꽃처럼 우리의 사업도 활짝 피고 화이팅 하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자, 그 주말에도 연락을 리더분들한테 이렇게 받았는데 저희 프로모션이 너무 많다 보니 프로모션에 대한 이해도 조금 부족도 하고 또 공지가 계속 좀 덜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프로모션이라는 거는 회사에서 또는 그룹에서 우리 사업자분들이 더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서포트를 하고 플러스 알파를 제공하니 기왕이면 우리 사업자들이 이 프로모션을 잘 활용하고 애용하고 또 잘 타서 또 사업에 확장하는 데 시너지가 났으면 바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 사업자분들은 이 프로모션을 잘 숙지하셔서 어찌됐든 여러분의 사업에 활성화하는 데 이렇게 잘 활용하고 업그레이드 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예, 한번 집중해서 짧은 강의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서 남은 기간, 그래도 4월 후반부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예, 남은 기간 동안에 화이팅 하셔서 정말 도약에 3월이 새 출발을 했으면 4월은 도약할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합니다. 준비되셨죠? 예. 자, 첫 번째 프로모션은 제품 프로모션입니다. 애석하게도 우리 연간보가 현재 있는 제품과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잘 활용하게 하기 위해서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걸었습니다. 원래 연간보 이 30호 한 박스가 회원가가 얼마죠? 30만원입니다. 30만원인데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체험하고 먹어보라는 의미에서 파격적으로 가격을 3분의 1로 낮추고 제품은 1+1을. 그럼 원래 가격이 얼마큼까지 떨어진 거예요? 맞습니다. 거의 한 6분의 1, 5분의 1 가까이 떨어진 가격으로 우리가 제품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평소에 이 연간보가 나름 고가의 제품이라서 체험을 못했 분들한테 자연스럽게 알리고, 또 저희가 30만원짜리 한 박스 뜯어서 주변에 이렇게 샘플링하기도 부담스러운데 이번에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 사업자들도 구매하셔가지고 가까운 지인들한테 한 번씩 먹어보라고 안내하기도 좋고, 또 고민했던 고객들한테 구매하는 권유도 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단 이 영감보는 현재 남아있는 재고는 유통기간이 7월달까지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프로모션을 또 해드리는 거니 잘 우리가 지혜롭게 활용을 하셔서 어쨌든 한 번도 체험을 못했던 분들 체험하게 하는 거하고, 기존에 먹었던 고객이 너무 제품은 좋았는데 제품이 좀 고가라서 고민하고 있는 분들한테 알리고 광고하셔서 어쨌든 영감보가 이렇게 매개체가 돼서 저희 사업에 관심도 가지게 하시고 우리 종근당 건강 씨에이치다이렉트 제품도 체험하게 하는 활용을 하셨으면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영감보만 하면 또 진옥보단이 서운해 하잖아요. 우리 영감보는 기존 모델인 청간보로부터 10년 넘게 사랑받아왔던 제품이고, 진옥보단은 작년에 출시한 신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신상 홍보 차원에서 회사에서 파격적으로 1+1+1, 1+2에 해당하는 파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25만원에 세 박스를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니 어찌됐든 여러분께서 이 제품을 또 활용을 잘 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진옥보단 한 달치 가격이 대충 얼마 나오나요? 25만원에 세 박스면 8만 한 3천원, 4천원 꼴에 해당하는 가격으로 이 좋은 프리미엄의 진옥보단 정말 기력 떨어지고 체력 회복을 위한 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함께 나눈 겁니다. 영감은 알다시피 따뜻한 봄날이 와서 나들이하기 좋은 계절에 관절과 연골 관리를 위해서 추천하는 제품이고, 진옥보다는 뭐예요? 기력이 떨어지고 회복력이 없고 또 여러 가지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위에 제품은 파우치 타입이고 아래는 환 타입이니까 맞춤형으로 해서 여러분이 충분히 활용을 하시고 사업을 확장하는데 잘 쓰셨으면 합니다. 이 파격적인 첫 번째 프로모션이 있었고요. 자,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업그레이드, 3월부터 업그레이드 보너스에서 엘리트 멤버 보너스를 포함한 이 오토십 관련해서 여러 가지가 플러스 혜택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그걸 통해서 수당도 많이 발생하고 사업을 연계할 수 있도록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오토십을 조금 더 활성화하게 하기 위해서 4월달 첫 번째로 생애 처음 오토십을 신청한 사람에 한해서 프로메가 증정용 제품을 듀얼, RTG 오메가 3 듀얼 비타민 D를 한 개를 증정하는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신규 오토십을 신청하는 분들에 한해서 제품 증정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우리가 오토십을 또 망설이고 있는 분들한테 안내를 해서 제품 증정을 추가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월 달에 처음으로 이제 마케팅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제품 패키지와 이 가격이 조금 조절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지난달에도 프로모션을 했는데 반응들이 핫했습니다. 왜? 저희 one star 44만원은 프로모션이 없지만 two star나 3스타에는 증정용 제품들이 파격적으로 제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176만원 3스타 패키지를 계산을 해보시면 3스타 패키지를 구매해서 기본적인 제품들을 쭉 받아가서 그것도 물론 할인이 좀 들어간 거죠. 그냥 단품으로 사는 것보다 할인이 조금 들어간 이 패키지에다가 플러스로 증정품이 락토핏 식물성 5개, RTG 오메가3 프로메가 5개, 아이클리어 눈영양제 5개, 우리 15통을 증정을 합니다. 플러스로 뭘 하고 있어요? 연관보도 3박스를 증정합니다. 그래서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3스타 팩 176만원 여러분이 패키지를 구매하시면 어떻게 돼요? 구매한 사업자가 토탈 회원가 기준으로 약 120만원 상당의 제품을 추가로 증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난 176만원의 매출에 있지만 약 300만원의 제품을 이상을 받아가는 놀라운 혜택입니다. 이 혜택들을 기왕이면 여러분께서 어떻게 해요? 잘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2스타 팩부터 프로모션을 이렇게 증정품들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고, 2스타 팩에는 락토핏 2개, 프로메가 2개, 아이클리어 2개, 연간보 하나, 진옥보단 5원짜리 하나 또 별도로 증정이 되니까 여러분께서 기왕이면 1스타 하실 분 2스타로, 2스타 하실 분 3스타로 안내를 해서 이 증정품들을 통해서 여러분 또 사업과 고객을 확보하는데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제품 관련한 이제 구체적인 프로모션이고요. 요건 비즈니스 관련한 프로모션입니다. 바로 직전에 설명드리는 스타팩은 뭐예요? 신규 사업자, 신규 고객이 물건을 샀을 때 사신 고객한테 제품이 증정되는 프로모션이잖아요. 이 두 가지는 뭐예요? 그 추천한 스폰서분들, 또 직급을 가신 분들에 대한 사업자 프로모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ne star 이상, 아까 스타팩도 괜찮으시고 꼭 스타팩이 아니어도 이런저런 제품, 심지어 뭐예요? 저희 총판 벌크를 통해서 구매하는데 한 번 구매, 1회 구매가 one star 이상 되시는 분들에 한해서 연간부 한 박스를 증정을 합니다. 연간 박스 증정합니다. 물론 기존에 10만 PV 되어 있던 분을 업그레이드해서 20만 PV를 채운 경우는 해당이 안 됩니다. 단일 주문으로 one star 20만 PV 이상 되는, 오늘 사고 내일 사고 모레 사서 합쳐가지고 one star 안 되고요. 기존에 있는 매출 업그레이드 안 되고요. 4월 달에 신규로 가입을 하셔서 one star 이상 제품을 한 번에 20만 PV 이상을 한 번 주문으로 인해서 20만 PV를 달성하신 분들에 한해서 연간보 30만원짜리 한 박스를 추천 스폰서한테 증정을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 지금 착오가 있는 분들이 계신데 잘 챙겨서 추천 스폰서도 또 제품을 내려서 더 많은 추천을 하는데 활용하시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어차피 이 프로모션 두 가지는 그룹 프로모션이어서 그룹별로 카운팅을 해서 4월 마감한 이후에 5월 초에 그룹별로 일괄 배송을 해서 파트너들과 소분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정확한 스폰서의 안내를 부탁드리고요. 뒤에 이제 직급 프로모션이 실버 붙어 있는데 브론즈도 프로모션이 있지 않습니까? 브론즈 프로모션이 뭐예요? 진옥보단 회원가 25만원짜리를 무려 3박스, 회원가 기준으로 70만원 상당한 프로모션을 브론즈를 이달에 신규를 달성한 고객에 대해서, 사업자에 대해서 증정하는 프로모션입니다. 기존에 매니저에서 브론즈 올라가는 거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달에 신규로 가입해서 브론즈 달성하는 거 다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진옥보단의 제품을 받아서 또 사업을 더 공격적으로 확장하는 데 쓰셨으면 합니다. 추천 스폰서에 대해서 연간부 프로모션이 있고요. 브론즈 직급자에 대해서 진옥보단 프로모션이 있으니 마찬가지로 잘 활용하시길 고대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모션은 3월에 이어서 4월까지 이어지는 프로모션입니다. 신규 루비를 달성하고 기존 사업자분들 혹시 루비 했던 분들이 다시 루비를 유지하셔도 받아갈 수 있도록 하고요. 혹시 직급을 못 가도 auto ship을 활성화해서 하는 방향으로 내 추천 2대까지 auto ship이 70명이 누적으로 쌓이게 되는 분도 같이 우리 나트랑 여행을 갈 수 있는 프로모션을 기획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끝판왕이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프로모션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제 바깥 시황이 좀 어수선하잖아요. 정치권도 어수선하고 경제는 안 좋고 민심도 여러 가지 어렵다 보니 사업에 집중하기도 어렵고 돈은 있는데 돈을 쓰지 못하는 고객들 환경들 때문에 어떻게 하면 우리 또 사업을 더 활성화할 수 있을까 하다가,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사업은 네트워크 사업은 직급이니까 직급자가 좀 나오면서 직급을 통해서 우리 사업자들이 더 안착하는데 활용하려는 취지로 스페셜 프로모션을 깜짝 걸었습니다. 자, 스페셜 프로모션의 핵심은요, 기존 3월 달에 매니저나 또는 브론즈 또는 신규로 이제 3월에 가입을 하실 건 4월에 신규로 가입하면 상관없습니다. 그런 모든 사업자들이 이달에 4월에 실버를 마감을 하시면 50만 원 현금을 주는 프로모션을 걸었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예, 그래서 기존의 사업자가 1년 전에 뭐 실버를 했다, 2년 전에 실버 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요? 이달에 실버를 유지를 하셔도 어떻게 됩니까?
실버 프로모션 50만 원을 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달까지 실버를 유지하거나 실버를 하셨던 분들은 골드 이상 승급을 하시면 어떻게 돼요? 100만 원을 또 일시불로 one cash로 받도록 하는 프로모션입니다. 충분히 경쟁력이 있죠. 당연히 기존 실버까지 유지했던 분들 골드 이상 올라가셔도 100만 원을 타고, 신규 사업자도 골드를 달성하시면 100만 원을 드립니다. 오늘 아침 질문이었습니다. 혹시 실버 건너뛰고 골드를 바로 가면 두 가지 다 주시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상위 프로모션인 골드에 대해서 100만 원만 드리도록 하고요. 실버 또 달성을 하시면 50만 원을 별도로 또 탈 수 있도록 하니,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스폰서가 골드를 도전하면서 파트너 실버를 도전을 시키면 파트너 50만 원도 타고 스폰서 100만 원도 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추가로 3스타 패키지에 대해서 조금 더 사람들이 추천을 해서 드라이브를 걸기 위해서 3스타 패키지를 추천한 스폰서한테 뭘 해드려요? 3명을 이달 안에 직접 추천하신 분들은 현금을 15만 원을 드립니다. 15만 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5명 이상 추천을 하면 50만 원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프로모션은 앞에 여지껏 설명드렸던 프로모션과 중복 지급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중복 지급이 됩니다. 그러면 앞에 프로모션이 추천 프로모션에 연간보 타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룹 프로모션. 그러면 3명을 추천을 해서 연간보도 타시고 15만 원도 타고 이렇게 3명 정도 추천하면 내가 실버를 달성했어. 그럼 50만 원 또 타는 거예요. 합의 65만 원 타고요. 내가 5명의 3스타를 추천을 해서 연간보도 타고 50만 원도 타고 골드 돼서 100만 원도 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프로모션은 중복 지급이 가능하니까 최대한 이 프로모션들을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정말 프로모션의 끝판왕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3월에 저희가 야심차게 회사 창립 6년 만에 회사 이름도 업그레이드하고 마케팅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거기에 참 많은 신규 사업자 좋은 리더분들이 합류했고요. 그 여세를 몰아서 4월 달에 한 번 더 포텐셜을 가지고 성장하기 위해서 회사도 그렇고 그룹 프로모션 이렇게 대폭 파격적으로 걸고 있으니 어떻게 됐든 우리가 이 프로모션에 동참하셔야 되겠죠. 정말 제목 말 따라 프로모션의 끝방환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따끈따끈한 현금 좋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제품도 타시고 현금도 타갈 수 있는 4월의 최대한 프로모션을 여러분이 잘 숙지하셔서 남아있는 4월의 후반부를 여러분의 주머니도 따뜻하게 하시고 제품도 따뜻하게 하셔서 함께 주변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4월 중반부와 후반부를 준비하셨으면 합니다. 4월달 정말 찾아온 기회를 3월달처럼 꼭 잡으시고 함께 함께 실버, 골드 무대에서 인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